아이고, 오랜만이다. 야, 너 이렇게 살이 쪘어. 그래서 애인이 생기겠냐? 에이, 장난이야, 장난. 인상은 자식이 참. 야, 너 내가 너 고추 요만했을 때 기저귀 갈아줬잖아. 인사 제대로 못해? 요즘 애들은 왜 다들 저러냐? 아휴.
잠시 후.
야, 너는 배 좀 깎고 와라.
배요? 잠시만요.
아휴, 과일 깎은 꼬라지 봐라. 이걸 과일하고 깎아왔냐?
이런
너 이러면 시집 못 간다. 그래, 말 나온 김에 너 요즘 뭐하고 지내냐?
요즘 공부.
걔 그 너랑 동갑이네 누구지? 그래, 상수. 걔 대기업에 들어갔다더라. 그래서 뭐 한댔지? 뭐? 뭐? 공부? 뭔 공부?
토익이랑 토플이요.
이야, 요즘도 그런 거 공부하는 애들 있냐? 그거 다들 하는 거 아니야. 남들하고 뭔가 차별이 있어야지.
줄 거라 그래.
야, 이 경쟁 심한 사회에서 남들하고 좀 다른 거 해야 되는 거 아니냐? 너 부질없는 짓 참 그렇게 많이 해서 어떡하려고 그러냐? 그래서 취직 되겠어? 뭐 알고는 하는 거냐?
이런 개나리를 봤나?
아주 그냥 쉽게 쉽게 살아라. 나 때는 말이야, 아무것도 없어도 외국에 가서 황량한 벌판, 너 사우디라고 알아? 내가 사막에서 모래바람 맞으면서 땡빛에서 3년을 고생을 했다. 개고생을 하면서 결혼도 하고 집도 사고 애도 낳고 직장에서.
병신 새끼.
야, 얘들아, 오랜만이다. 야, 다 크니까 보기 좋다. 공부하느라 힘들지? 자, 용돈해.